이상.
이상.
맞아 맞아.
맞아.
<coughs> 그래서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사, 이로 나누면은 k 되고 그대로 되고 마이너스 이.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이상이다. 얘가 어, x축과 만나려면은 k는 이렇게 돼야 됩니다. 안 만난다 그래서 판별식이 뭐 돼야 된다? 영보다 작다.
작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 이거는 그냥 공식이야. b제곱 b가 일이지.
네.
일 마이너스 에이씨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k.
이 마이너스 K
얘가 영보다 작습니다. 그럼 얘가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세 개 있으니까 그지?
마이너스 이 케이
아, 이항하면 뭐야? 플러스 이 케이가 크다. 이로 나누면 k는 이분의 일보다 크다.
이분의 일
그래서 동시에 만족해. 이분의 일보다 크고 얼마야?
마이너스 이보다 큰 거.
마이너스보다 각도로 해야 돼. 그럼 겹치는 부분이 뭐야?
이분의 일 크다.
이분의 일보다 크다. 답이 이렇게.
근데요, 사분의 D가 아니고 D면 마이너스 사의 에이씨 아닌가요?
네. 아, 실수했다. 마이너스 사이시도 그냥 했다. 아씨.
아이고.
아, 민망해라.
야, 그래.
아, 미안해요. 자꾸 이거만 하다, 그지? 뭐, 뭐, 뭐 했어, 내가? b제곱 마이너스 사인데, 그죠? 아, 미안하다.
뭐죠?
아니?
얘가 뭐야? 영보다? 그러면 팔 케이입니까? 팔 케이?
네.
팔분의 일보다 커야 되니까. 다시 겹치는 거에 하면 요거 맞죠? 맞습니까? K는 팔분의 일보다 크다. 이렇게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뭐야? 정수 K에 뭐 구하셨어? 그런데 이게 아니고 다가 아니고 정수 K 최소값이니까 답은 뭐야?
일.
제일 작은 정수는 누구야? 일.
일.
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음 이 번.
음,
자, 이 차 방식 오른쪽 이 차 방식에 지금 뭘 줬어? 아, 이 차 방식, 이 차 함수에 뭘 줬어? 그림을 보니까
어, X 좌표.
X 좌표가 아니고 X축과 만나는 점에 뭐야?
네. 점.
X 값을 두 개 줬잖아. 이걸 뭐라 그래? X
절.
절편 두 개 줬잖아. X 절편을 두 개를. 맞아, 안 맞아? 한 놈은 뭐야? X 절편이.
맞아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한 놈은 그 X 절편 두 개 줬잖아.
사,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뭐야? X 절편은 뭐야? Y가 뭐일 때?
영일 때
영일 때 이 이 차 방식의 두 근을 두 개 줬어, 안 줬어?
줬어요.
그때 에이비 구하래. 근 두 개 주면 뭐 하고 싶어?
대입을 해야 돼.
죽을래?
열, 열.
죽을래?
나 진짜 진짜.
근 두 개 주면 근과 계수의 관계 막 벌써 잊어버려.
아, 그렇죠.
아,
근 두 개 주고 계수 구하면 근과 계수 관계.
그렇죠, 선생님.
그러면
그래서 두 근의 합이 얼마야?
에, 마이너스
합하면 이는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이분의 a. 그래서 마이너스 이 곱하면은 a는 마사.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뭐 연립방식 풀어. 자, 두 근의 곱이 얼마야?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팔은 이분의 b.
이분의 b.
그래서 b는
b는 마이너스 사.
이, 팔, 이, 팔, 십육.
십육. 오메.
이렇게 해야지. 자, 다음에 삼 번. 여러분이 잘 못하는 거. 뭐 여러분 자, 내가 하도 강조했으니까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믿는데 모르지. 또 한번 봐야지.
이것도 뭐고?
여기가 백이십오 쪽이래요. 그죠? 백이십오 쪽 하고 있습니다. 자, 백이십오에 삼 번. 뭐 문제 이거? 이 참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두 점이 에이비라자. 그때 선분 에이비 길이가 얼마?
이 루트 이.
이게 X축과 이게 두 점에서 만난대. 이게 A라 그러고 여기 B라고 하자. 그때 선분의 길이, 이 길이 구하랬지. 아, 길이 구하라가 이 길이가 얼마다? 이 루트 이가 되려면은 얘가 이 루트 이면은 여기 K 얼마겠냐 그거지. 뭘 준 거야?
두 점 사이의 거리.
음.
그러면 그 중- 중간 축, 그 꼭지점.
중간 중간 축이 축이 루트 이, 이 루트 이예요.
요게 만약에 요게 만약에 실, 아 뭐야 유리수면 좀 그렇게 해도 돼요. 만약에 이게 이 루트 이가 아니고 예를 들자면은 얘 육이라 그러자면 좀 쉬운 방법이 있어요. 그러면은 꼭지점에 딱 여기 봐. 이 창과 일 창을 알아 몰라?
알아요.
이 창과 일 창을 알면 뭘 알 수가 있어? 축을 알 수가 있다.
아,
아까 축의 공식 뭐였어? 근의 공식 앞부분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지. 그래서 얼마야? 아니면 암산 x 빼기 삼의 제곱 아니야 얘는.
네.
그래서 얼마야? 축이 얼마야 축이? 아니 이렇게 해도 되고 마이너스 이에이가 일, b가 마이너스 육이니까 삼 대 안 돼. 그래서 얘가 삼이지. 맞아 맞아. 그러면은 똑같아 안 똑같아? 이 길이가 똑같아 안 똑같아?
같아요.
그럼 얘가 육이면 여기 얼마야?
삼이요.
삼 가자 삼. 그럼 오른쪽 삼 가면 이 점에 x를 빼 한 개가 얼마야?
육.
x를 한 개 육 나와 안 나와? 아니면 여기 얼마?
영.
삼에서 삼 빼면 영 돼 안 돼? 그래서 절편이 뭐야? 육하고 영하고 육이다. 그래서 곱하면 뭔가 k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뭐라고 돼 있어? 이 루트니까 너무 복잡하잖아. 조금 복잡하잖아 얘들아.
입술. 얼굴에 입술.
그럼 어떻게 할까요?
근거.
근과 계수 관계 할 수 있습니까? 여기가 이 루트 이다. 이게 뭐 준 거야?
합? 아니.
이 길이는 뭐야? 길이는?
절대값이죠.
이 길이는 뭡니까?
아닌가?
차를 준 거 아니야, 차.
아, 맞네. B.
이거하고 있어 이거 뺀 게 이 루트 이란 뜻이야.
음.
그러면 두 근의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이 이 차 방정식 두 근에 뭘 준 거야?
차.
오.
차를 주잖아. 차가 얼마라고?
이 루트 이.
그때 K가 구했잖아. 차 공식 외웠어, 안 외웠어?
외웠어요.
외웠지. 뭐야?
아, A 마이너스 B.
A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얘가 얼마라고? 이거잖아, 이거 이거. 그래서 A가 얼마?
일.
일. 일, 일, 일 쓰라만 하지?
네.
루트 B가 뭐야?
삼십육. 아, 제곱하면
마이너스니까 삼십육, 그죠? 마이너스 사, A가 일, C가 얼마?
K 마이너스
이거 풀면 되지. 양변 제곱하면 돼, 안 돼? 제곱하면 얼마야?
이,
팔.
팔.
그죠? 제곱하면 루트 없어지고 삼십육 마이너스 사에 K 빼기 삼 되잖아. 사 나누면. 그래서 K는 얘 하면 K 되고 이 빼면 십이네, 십. 맞나? 이렇게 해도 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법, 근과 계수 관계를 이용해도 되고. 지워도 됩니까?
네.
네.
차다. 알겠냐? 내가 차 외우면 이차 함수일 때, 이차 함수일 때 써먹는다 그랬잖아. 이게 두 근의 차잖아, 이 길이가. 아니면은 근과에서 이게 두 근을 알파 베타를, 요 X를 한 개를 뭐야? 알파 얘를 베타를 하자.
베타.
그럼 주어진 게 뭐야? 이게 두 근이 뭐야? 알파 베타가 되고 두 근의 차를 주어진 거잖아. 맞아, 맞아. 얘가 차가 얼마야? 이 루트 이니까 제곱하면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이 얼마야? 팔이다 이 말이지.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러면 차의 제곱을 아니까 우리는 합을 알아 몰라? 합이 얼마야? 근과계수 관계에서 여기서 합하면 얼마야?
육.
구 번.
구 번 마이너스 K.
뭐 뭐 뭐 뭐야 이거지. 그래서 이 합곱을 고칠 수 있어 없어 얘를? 제곱의 합, 아, 차의 제곱 뭐야? 합의 제곱 마이너스 사곱이잖아.
마이너스
얘가 얼마라고? 팔입니다. 이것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러면 집어넣으면 육 집어넣으면 육십육, 삼십육 마이너스 사에 K 빼기 삼, 팔.
삼십육.
똑같아 안 똑같아? 이 식이. 요거하고 요거 똑같아 안 똑같아? 풀면 답이 똑같이 십 나오겠죠. 알겠습니까? 오케이?
네.
하셔야 됩니다. 표정들이 왜 진지하긴 진지한데 왜 엉뚱한 생뚱맞은 표정을 짓고 있어. 저게 뭐야 이런 표정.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보자. 아, 그러면 그 밑에 거 백삼십구 번에 좀 쉬운 방법이 있어 없어? 이렇게 안 해도 복잡해. 이 좀 복잡하지, 그지?
자, 예를 들어서 그 이게 체크 백삼십구 번 봐. 체크 백삼십구 번. 체크 얘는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되겠네. 조금 전에 우리가 했던 방법으로. 지금 함수가 y는 x제곱 뭐야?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k라 그랬지.
네.
이거 아래로 이렇게 돼 있는데 절편이 뭐라 그랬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얘가 지금 사라 그랬지. 사 맞아, 안 맞아?
네, 맞아요.
얘는 자, 딱 한 방에 k를 구할 수가 있겠네. 어떻게 하면 되나? 자, 항상 알아둬야 돼. 이 차항과 일 차항을 알면은 뭐 계수를 알면은 축의 방식을 알 수가 있다, 없다?
있다.
이게 뭐의 제곱이야? 뭐의 제곱이야?
일.
x 플러스 일의 제곱 아니야?
X 플러스
이게 x제곱 플러스 이엑스 가지고 만들려면은 뭐식이 되겠지? 이렇게 맞아, 안 맞아? 축이 얼마야?
이.
아니, 꼭지점 좌표가 축이잖아.
아, 마이너스.
알겠나?
네.
아니면 공식 쓰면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가 얼마야? 마이너스 이에이가 일, b가 이니까 마이너스 일 맞아 안 맞아?
이. 이분의 이. 마이너스 일. 맞아요.
근데 길이가 얼마야?
길이가 사.
그러면 딱 반이니까 얼마야?
여긴 이.
그래서 마이너스 여기에 마이너스 일인데 이 다음 얼마?
일.
x 한 개가 일 맞아 안 맞아?
맞습니다.
그 일 집어넣으면 끝이잖아. 이 방정식 한 건 일이니까 일 집어넣어도 돼 안 돼?
됩니다.
k는 얼마?
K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끝. 이렇게 해도 돼. 아니면은 어 여기서 일이가 일 됐고 여기 이 가면 뭐야? 그죠? 큰 관계 관계 해도 돼 안 돼? 상수항 둘이 곱하면 얼마야? 곱이 얼마? 마이, k가 마이너스 삼 끝. 그래도 돼 안 돼? 이게 좀 더 쉽죠? 아까처럼 해도 되는데. 알겠냐?
네.
자, 지금 우리는 뭐, 뭐 해봤습니까? 이차 함수와 x축과의 관계에 대해서 문제 두 개 풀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반적인 직선하고의 관계를 한번 알아보자. 자, 백이십육 쪽 사 번. 오늘 이차 함수 끝내버릴까?
예?
오.
자, <laughs>
끝낼 수 있어요.
예? 아니요.
맘만 먹으면 끝낼 수 있습니다.
아니요.
그러지 마세요.
자, 이차 함수 y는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 얘하고 직선 누구?
아니요. 저희 머리가 안 통할 것 같아요.
y는 기울기가 일인 놈, y제곱 k입니다. 이거의 관계, 위치관계를 알아봐라. 일 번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두 놈이 만납니다. 이 번 뭐야? 접한다. 한 점에서 만난다. 세 번째 뭡니까? 안 만난다. 그때 k의 값도를 범위를 구했지. 자, 서로 두 점에서 만나면은 뭐야?
D가 영보다 커요.
교점이 몇 개 생겨야 돼?
두 개.
두 개. 교점 x좌표도 몇 개? 두 개.
두 개.
그 y를 속에서 만드는 이 차 방정식. 이 엑스 제곱 이항하면 뭐야? 이항하면 넌 넣고 이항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이거의 두 근이, 두 근이 뭐를 뜻하는 거야? 교점의 X좌표.
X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면 교점 X좌표도 몇 개?
두 개.
두 개. 얘가 서로 다른 두 씩은 가져야 되겠네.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영보다
짝수니까 사분의 D가 영보다 크다. 맞아, 맞아. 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보다 큽니다. 반한 마이너스 이 제곱하면 마이너스 A가 이, C가 얼마야?
사.
일. 마이너스 K가 영보다 크다. 그러면 이게 이 나누고 그냥 하자.
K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플러스 얼마?
K는 마이너스 이.
그죠? 이 케이가 되고 얘 얼마? 이 이항하면 부동 방향 그대로 이로 나누면 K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마이너스 크다.
끝. 이렇게.
그럼 나머지는?
나머지 뭐 답이 다 뻔하지.
네.
어, D가 영 돼야 되니까 뭐야? K는 얼마?
아니요.
방정식으로 바꾸니까 마이너스 일 돼 안 돼? 안 만나면 부동호 방향 바뀌겠어 안 바뀌겠어? 뭐 계산할 필요도 없잖아. 맞아 맞아. 한 개, 이거는 한 개만 나오면 답이 다 나옵니다. 맞아. 됐죠? 맞나?
네.
자, 그 다음에 뭐, 뭐, 이제 이게 너무 쉽지? 그러니까 거기 확인 체크 보면 뭐라고 돼 있어? 두 개 놓아내, 두 개, 두 개, 두 개. 한 개는 너무 쉽다. 그래서 두 개를 해, 두 개를. 자, 직선, 거기 체크 백사십이 번.
음.
자, 직선은 y는 삼 엑스 플러스 k 맞아?
네.
얘가, 얘가 함수 y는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얘하고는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그랬지?
네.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또 다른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x 얼마? 플러스 오하고는 안 만납니다. 이때 정수 k 개수 구하라. 그럼 k 범위 나오겠네, 그죠? 그래서 정수 구해주시면 됩니다. 개수. 자, 그럼 빨리 하자. 한다. 아, 요거 y 소감 어찌나 요거, 요거 y 소감 이렇게 돼야 안 돼?
돼요.
요거 이항해야 되겠지.
네.
그러면 첫 번째 이 엑스 제곱 삼 이항은 마이너스 삼 돼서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k.
는 영.
이게 교점, 이 방정식의 교점 x좌표지.
네.
그러니까 뭐 두 점에서만 교점 x도 몇 개 있어야 된다.
두 개.
그래서 판별식이 사분의 d가 영보다 해야 된다.
크다.
반의 제곱
사.
마이너스 똑같네 아까.
어이씨. 어, 같네.
뭐야, 진짜 성의 없다, 그죠?
어.
문제가 너무
어.
어, 야, 너무 성의 없게 내놨다 진짜. 다 풀면 이 답입니다 일 번. 자, 요거하고만 했다 지금, 그지?
네.
한 개 나왔습니다. 자, 근데 얘하고는 뭐야, 두 번째. 얘하고는 안 만나야 된다 그랬지?
네.
그럼 뭐 요거 이항하면 x제곱 뭐야, 마이 사 엑스
플러스 오 마이너스 k.
요거는 판별식 뭐 돼야 된다?
영보다 작아야 된다.
그렇죠. 반의 제곱
사.
마이너스 에이씨 일이니까 빼면 오 플러스 K 되죠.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K.
빼니까 얘가 영보다 작습니다.
음, K는 마이너스 일 보다 작아요.
이항하면
일.
일인데.
그러면 뭐야?
아, 일이구나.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정수는 몇 개 있어?
일보다 작다.
누구 있어?
영.
영.
개수는 한
한.
한 개.
개 이렇게 안 어렵습니다.
오.
자, 그 다음에 좀 어려운 문제가 나와. 어? 약간 어렵나? 보자. 별로 어려운 거 없습니다. 여러분 생각만큼 어려운 거 없습니다.
네, 카메라 찍고 있는 거야.
어.
자, 백이십칠 쪽. 이차함수 y는 x제곱 플러스 뭐 x. 자, 요놈의 그래프하고 직선 y는 x 플러스 k가 두 점 에이비에서 만난대. 그 그림이 있어 없어? 대략 있죠? 에이비에서 만나는데 A점에 뭐 그림 없어서 상관없겠네. 여기 A라 하면 A점의 x좌표가 얼마다?
마이너스
아, 그림을 안 줬네. 답에 그림이 있는 거다. 그죠?
네, 답 그림이에요.
A x좌표가 마이너스 이다. 그때 점 B의 좌표가 오케이?
전비.
교점이 에이비인데 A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이면은 저 B의 좌표는 뭘까요? 이 말이야. 되나? 그럼 B의 좌표가 그럼 누구부터 알아야 될까요? 에브리바디. 자, 어, B의 좌표를 누구, B의 누구부터?
오! 오!
X.
X부터 알아야 되겠 X.
맞아. 내가 말하려던 게 그거였어.
X. 자, 그러면은 이 교점의 X좌표를 어떻게 볼까? 교점의 X좌표는 뭐야?
저 두,
Y를 소거해서 만들은 이 차 방정식 이항하면 뭐돼?
시.
이항하면.
이항하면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X.
이항하면.
삼 마이너스 K
삼 마이너스 K.
잘 봐. 이거의 한 근을 줘서 안 돼. 두 근이, 이거의 두 근이 교점 X좌표지.
네, 근데 한
이거의 한 근이 뭐라고?
마이너스 이니까 대입
마이너스 이 X
그럼 나머지 한 근 구해야 돼? 안 구해야 돼? 그럼 이거 X좌표 나와 안 나와?
구해야 돼. 나와요.
나.
나와요.
근데 한 근 좀 보통 대입하고 싶지?
네.
아니,
예.
그런데 우리는 천재잖아.
나는 대입 안 할 거야.
우리는 천재잖아. 이 창과 일 창을 알면 뭐 할 수 있어? 근과
계수의
개수의 합.
계수를 알 수
관계
합이 얼마야?
있어요.
합이?
합이 마이너스 일.
합이 마이너스니까 나머지 한 근이 마이너스인데 뭐 해야 이거 돼?
일.
일.
맞아 맞아.
맞아요.
그 나머지 한 근이 얼마야? X좌표가 일이네 이 말이야.
일. 와.
음.
네?
오.
맞아 맞아.
말.
예.
뭐 y는 어떻게 해? 여기 대입할 필요가 k 구하는 말이 없어. 이 대입할 필요가 모르니까 대입하지 말고 어디 대입하면 돼? 요 위에 있어 없어? 이 교점은 일 집어넣으면 되잖아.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일 더하기 얼마야?
이 플러스
이 더하기 삼
그래서 얼마야?
삼은 육.
육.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야.
와.
이거 밥이네.
K를 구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맞아요.
예, K를 구하란 말도 없으니까 그냥 근거의 관계를 이렇게 많이 쓴다 이 말이야.
많이 쓰네요.
알겠냐? 이 방식이 한 근이 주는데 보통은 대입하면 어머나 이 창과 일 창을 하니까 굳이 대입할 필요 없이 뭐야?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래서 뭐 알파라 한다면은 나머지 한 근을 여기를 갖다 알파라 한다 치면은 마이너스 이 더하기 알파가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래서 알파는 일 됐다. 이해가 되나? 그래서 일이다.
그럼 y좌표는 뭐 여기 알고 있으니까 대입하면은 구할 수가 있겠네요. 됐습니까? 여기가 오 번 문제. <coughs> 문제 읽어보세요. 육 번.
이차함수 y는
아니 아니 마음속으로. 쭉 읽어보면 마지막에 뭐 있어?
마지막에
내 마지막에 뭐라 있어?
유리수 에이비.
자, 유리수란 말로 뭐가 생각나?
유리수면 허근.
아니고 허근이 아니고 루트 루트 루트.
허수.
그래 뭐 켤레근. 유리수 나오면 거의 고등학교 문제 켤레근이라고 했잖아.
켤레근.
어? 왜 하필 유리수 에이비야? 뻔하잖아. 자, 어제 이차 함수 얘하고 얘가 두 점에서 만난대. 오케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맞아요.
어딘지 모르지만 한 놈의 교점의 좌표가 얼마라고 어딘지 모르지만 하자 이 빼기 루트 이라고 했어 안 했어?
했어요.
X좌표가. 음? 근데 뭐 구하랬어? 유리수 에이비 구했잖아. 이거 뭐, 그러면 뭐야? 에브리바디 교점의 X좌표는 뭐야? 어떻게 해요? Y를 소거한 이 차 방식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 equal 이거의 해가 교점 X좌표지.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항하면은 X제곱 플러스 얼마? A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얼마?
B 더하기
이거의 한 근이 뭐란 말이야?
일 마이너스.
근데 에이비가 왜 유리수라 그랬지?
네.
이차함 계수 일 유리수 맞아 안 맞아?
맞아요.
A 빼기 삼 유리수 맞아 안 맞아?
맞아요.
B 빼기 유리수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계수가 유리수인 방식 한 근이 무리수면 나머지 한 근은 뭐야?
그 한건 켤레.
나머지 한 근은? 켤레 무리수 일 플러스 그래서 계수 에이비 구하랬잖아.
루트 이. 네.
근과 계수 관계 이거하면 돼 안 돼? 두 근 줬으니까 뭐? 근과 계수 관계.
계수.
두 근의 합이 얼마야?
합이 마이너스 A.
합하면 없어지고 이 맞아 맞아.
맞아요.
자, 그래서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A 그렇죠.
플러스 삼.
그래서 이항하면 A 되고 이항하면 A는 얼마?
A는 일.
이 A 일 나왔죠. 다음은 곱하면 곱하면 합차 공식 곱이 얼마? 일 빼기 이니까 맞아.
마이너스 일.
합차 공식. 그럼 루트 하면 얼마야? B 플러스 이.
B 플러스 마이너스 이.
그래서 B는 얼마? 이항하면 알겠냐?
네.
그죠?
끝이에요?
그래서 끝났죠. 근과 계수의 관계와 켤레근 문제를 같이 냈지. 예전에 아주 시험 많이 나왔어요. 요즘에는 가끔 나옵니다.
생각보다 쉬운 경향이 없잖아 있네요.
예, 다 쉽습니다. 되냐? 야, 뭐 또 둘이 끝나가네. 아이고, 끝나갑니다.
뭐야, 맞아.
어이구,
자, 그 다음에 칠 번. 별표처럼 별표 두 개.
오늘 엄청
그나마, 아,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문제를 풀어서 안 풀어서?
안 풀었어.
푸는 것 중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 저 오답률이 틀릴 가능성이 가장 높은 문제가 이 문제입니다.
음, 틀리겠네.
<laughs> 자, 잘 알아두라 이 말이야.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은데.
않아요.
자, 봅시다. 칠 번.
자, 이 참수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습니다. y는 얘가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 자, 그 다음에 y, x 마이너스 k라는 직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얘는 y는 x 마이너스 k. 그때 두 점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했는데 그 두 점 사이 거리가 얼마예요? 거리가. 거리 준 문제 알겠냐?
거리가 삼 루트 이.
자, 이 포물선과 직선이 두 점에서 말할 때 이 두 점 사이 거리 준 문제다. 이 말이야. 그때 뭐 구하라? K가 얼마일까요?
음,
에브리바디.
예.
두 점 사이 거리인데 우리 두 점 사이 거리를 어떻게 해야 돼?
차?
아니, 이게 차가 아니잖아.
아니, 아니야. 어,
두 점 사이 거리는 이 점의 좌표하고 이 점의 좌표만 두 점 사이 거리 뭐야?
빼.
세울 수 있어 없어?
없죠.
없다기 무슨 소리야?
지.
있어요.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잖아.
아, 이걸 또
여기서 피타고라스가.
이거 형이 거기서 왜 나와?
엑스 원, 와이 원 A, B, 엑스 투, 와이 투 선분 에이비 길이는 뭡니까?
어머나.
내 형이, 내 형이 거기서 왜 나오는데?
어허이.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아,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몰라요?
모르는.
이런.
아니야.
많이 안 나온다.
처음
아니 이거
다들 까먹은 것
보는데.
이거 알아 알아 알아요.
같아.
처음 보는데.
아니 뭐 이거 모르면 안 됩니다.
알아요. X는 X끼리 하고
야, 이거 피타고라스랑 똑같.
두 점 사이 길이 구하는 공식.
야, 나는 피타고라스 한 적 없는데.
X는 X끼리 빼고 Y는 Y끼리
저요 싫어요. 갑자기
아니 다시 봐라, 다시 봐라.
빼가지고.
일, 삼하고 사, 마이너스 일 두 점 사이
아, 아, 아,
맞아. 일, 일 빼기
거리.
아, 오케이.
사의 제곱 해가지고 맞잖아.
뭔 짭소리야? 사 빼기 일 아님?
아, 둘 다네, 둘 다.
안 분해해도 되잖아. 어차피 제곱이니까.
일 빼기 사야 제곱하니까
야, 큰 거에 작은 거 빼. 얼마?
아, 아, 문자로 하니까
삼 제곱
빼면 얼마야?
까먹었어요.
빼면 사
사.
제곱. 그래서 오네.
제곱.
삼 대 사 대 오.
그러면 루트를 없애요.
답 오.
그럼
아하.
에이비는 오예요.
이게 구, 십육, 이십오, 루트 이십오는 오. 끝. 선분 에이비 길이는 오잖아. 이거 말한 거야, 이거.
아,
알겠냐? 기억나나?
네.
에, 저요.
모르는 사람 최고. 네.
자, 그런데 두 점을 알아 몰라 지금?
몰라요.
연립 방식을 못 풀잖아. 왜? 여기 K가 있으니까 X를 못 구하잖아. 맞아, 맞아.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모르니까. 두 점을 문자로 써서 정해야 되는 거야. 문자. 여러분 제일 못하는 게 문자를 정하는 거야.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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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어렵고.
에라! 그때 이때는 몰라. 에라 작전을 써야지. 에라 몰라. 나는 X 앞으로 뭐라 할 거야? A 알파.
알파
근데 이 교점은 여기 위에도 있고 여기 위에도 있어 없어?
있어요.
여기 되면 좀 뭔가 복잡하지.
네.
맞아, 맞아.
맞아요.
어, 여기 좀 간단하지. K가 또 있긴 하지만은 그러면 여기 집어넣으면 X에 알파 집어넣으면 Y가 뭐야?
네.
알파 이렇게 정해야 됩니다.
Y가 알파 빼기 K.
그리고 K를 구해야 되니까 어차피 저기 집어넣어봤자 어, 쓸데가 없습니다. K를 구해. K가 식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이 점의 교점의 좌표를 뭐랄까? 알파 썼으니까 뭐랄까? 베타 칸마 얼마야?
베타.
베타. 이렇게 할 줄 아셔야 됩니다. 일단.
그럼 알파 베 두 근 알파 베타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어요.
그럼 여기서 y 소거하면 뭐야? 알파 베타 x제곱 이항하면 뭐야?
소거하면
이항하면 뽕 넘어가면 마이너스 x니까 맞지?
마이너스 플러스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k.
또 이항하면 플러스 k니까 마이너스 일. 이거의 두 근이 뭐란 말이야?
알파 베타.
알파고 베타다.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럼 두 근 나오면 근과 계수 관계 써야 되겠네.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야?
네. 아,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k.
음, 이걸 이용해서 이제 문제를 푸는 거야. 자, 그러면은 요 둘 사이 그리고 하자. 시작. 삼 루트 이는 얼마야? 다 같이 루트 얼마? 이따 보시면 아까 여기 뺄까?
루트
이렇게 뺄까? 이렇게 뺄까?
아, 네.
빼고 제곱 맞아.
알파 빼기
x끼리 뺀 거의 제곱 맞아.
네.
b의 제곱.
그 다음에 어이구 얘도 빼면 k 없어져 안 없어져?
알파
맞아요.
없어져요.
아이고 똑같네. 어머나. 아이씨 아까 뻥쳤다.
알파 베타.
아까 k가 없어지면 문제 못 푼다 이러고 뻥쳤다. 집에 가서 뻥을 쳤습니다. 순간적으로 뻥을 쳤습니다. K가 없어도 됩니다.
알파 알파
그죠?
베타.
또 베타는 맞아 안 맞아?
제곱 맞아요.
네.
어머나 얘는 그러면 두 개이네. 두 개 똑같아 안 똑같아?
같아요.
K가 없어졌네.
맞아 안 맞아? 뻥쳤다. K 있어야 되는데 얘도 없는데 지 순간적으로 생각하니까 뻥을 쳤네. 자, 여기서 어떻게 하고 양변 제곱하고 쉽지?
네.
네.
그러면 뭐야? 여기 여기 제곱하면 뭐 되나? 이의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은 얼마 되나?
이에 알파 마이너스 제곱 어
제곱하면 이, 구, 열팔.
십팔.
그래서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이 얼마란 말이야?
아, 제곱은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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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파 빼기 베타는 삼.
이 베타의 제곱을 뭐로 고쳐야 돼? 우리 K가 이 식 만들려면 바로 합곱을 요거로 고쳐야 될 거 아니야? 아까 했어 안 했어?
했어요.
예.
어머나. 네.
그죠?
아,
차의 제곱은 뭐야? 다 같이 합의 이걸 이걸 잘해야 돼. 이거 계속 나옵니다. 이게 계속
합에 빼기 사.
사백 빼기
합의
빼기 사의 제곱.
사이.
제곱 마이너스 하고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얘가 구입니다. 그래서 집어넣으면 제곱하면 일, 네 배야 마이너스 사에 마이너스 일
일. 아, 아니, 아니, 사.
사 케이
플러스 k가 얼마?
구.
구.
구. 그럼 얘가 뭐 돼야 되나? 얘가 마이너스 이에서 팔에서 일 하면 구 돼 안 돼?
네.
돼요.
마이너스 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이항하면 이항하면
이.
사. 아, 아니, 일 마이너스 일.
아니지 아니. 플러스 일 되니까 k는 이렇게
마이너스 일.
일.
앙.
꼭 복습해야 되겠죠.
아.
좀
아,
그 이거 시험에 옛날에 많이 냈습니다.
복잡하네.
그 시험 많이 내면은 많이 못합니다. 애들이. 이걸 정해야 됩니다. 모르면 정하라 이 말이에요. 이렇게.
왜?
육.
어디
둔사에 그려줬으니까 할 수 있어 없어? 여기까지. 아, 차이 제곱이 나와 안 나와?
나와요.
그러면 이 합곱 근거 이거 방식 만들었어. 이게 두 개가 알파 베타니까 근거에 써놓고 아, 차이 제곱을 합곱으로 고치면 끝입니다. 알겠습니까? 됐습니까?
네.
네.
아이고, 힘들다.
우리가 몇 시부터 수업했지?
저희요.
다섯 시. 아니, 네 시.
아니, 아니, 네 시 십오
네
다섯 시.
분.
시, 네 시.
우리 일곱
아니, 네 시,
아니 벌써 벌써 시, 시계
시까지라며.
네 시 십 분인가 십오 분부터 시작했을 거예요.
봐봐.
십 분이
이십이 분.
우리 여섯 시까지라 안 했어?
맞아요.
네, 여섯 시 반.
근데 왜 다섯 시 지금 거의 이십 분이 넘었는데 맞지?
넘었어요. 네.
네.
빨리 쉬었다 해야 되겠다. 큰일 났다.
뭐라고요?
쉬었다 해야 된다.
아, 그.
아.